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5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은 주님의 재판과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무덤에 장사되기까지의 장면이 이어져 있습니다. 빌라도는 여론에 편승하여 주님께 사형 선고를 내림으로 역사의 오명을 남겼지만 거기에서 재판을 받았던 초라한 청년은 오늘날 지구상의 수많은 사람들의 경배와 찬양의 대상이 되는 주가 되셨습니다. 총독관저에 압송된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셨는데 빌라도는 예수님이 과연 유대인의 왕이 되려고 했던가를 집중 추궁했습니다. 신문 결과 빌라도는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흠모와 시기에 의해 고발되었음을 알고 매질이나 해서 유월절 특사로 풀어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선동을 받은 군중들의 빈발과 소요를 두려워하여서 예수님에게 반란죄의 죄목으로 사형을 언도하고 십자가형에 처하도록 넘겼습니다. 형이 확정된 후에 예수님은 군중들의 손에 넘겨져 당시의 사형수에 대한 처벌 관습에 따라 참혹하게 매를 맞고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매질과 조롱이 끝난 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끌려가셨는데 일반적으로 죄수는 횡목만 지고 가게 되었으며 정목은 처형 장소에 미리 세워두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도중에 기진맥진해 하셨기 때문에 구레네 출신 시몬이 붙들려 대신 십자가를 지고 갔습니다. 예수님을 신문하는 법정을 살펴보면 예수님에 대한 판결이 빌라도라는 법관 한 사람에 의해서만 결정되었기에 형식 절차를 받은 재판이라기보다는 여론에 의한 왜곡된 재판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기에 로마에서 파견된 사람에 의해서 지배를 받았지만 그들이 민중의 눈치를 살피며 그들에게 만족을 주고자 예수님께 십자가 사형을 그렇게 선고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운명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 달리신 고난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신 육체적인 고난도 그러하거니와 영혼의 고난이 너무나 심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크게 부르짖으신 주님께서 흘리신 갈보리 십자가 보혈로 우리가 살았고 영생의 소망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 감격하기만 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조롱하는 백성들을 바라보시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 당장이라도 하나님이 저들에게 벌을 주어 그 현장에 큰 이변이 나타내어 주실 것을 기대는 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다른 복음서를 보면 주님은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면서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시며 운명하셨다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는 현장이었기에 하나님의 죄에 대한 심판은 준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 할지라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예수님의 절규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랐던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 존귀한 공의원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는 세마포를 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장사 지내었습니다. 예수님이 운명하실 때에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겨져 둘로 나뉘었다는 이적이 일어났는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새롭게 살아가는 길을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서도 남은 자와 지나가는 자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남은 자들은 예수님의 고통에 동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운명을 함께하는 자만이 남은 자의 모습이었고, 지나가는 자들은 믿음 없이 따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남은 자와 지나가는 자의 의미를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마가복음 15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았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처참한 십자가의 고통을 묵묵히 견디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조금만 힘들어도 불평을 하는지 않는지 뒤돌아보게 하옵소서. 우리는 간혹 죄인지 알면서도 죄를 짓지는 않는지, 안 보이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세상 사람들을 더 무서워하지는 않는지 뒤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서 거룩하고 의롭게 되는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